네, 안녕하십니까. 내셔널모터스 평택전시장 조용우 매니저입니다. 오늘 촬영 기준 오월 십일 저희가 토요일날 평택전시장에서 오늘 시승 행사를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좀 다양한 시승 차량 준비하고 케이터링 서비스라든지 굿즈나 이런 거를 좀 체험하시면서 다양하게 시승 행사 즐기실 수 있게 오늘 이런 프로그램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고, 밖에 오늘 시승 차량 어떤 거 있는지 하고 실내에는 어떤 프로그램 준비되어 있는지 제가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시작해서 C 시리즈, 오 시리즈, 엠 이사공 아이, 엠 이삼오 아이, 액티브 투어러, 지포 이렇게 시승 차량 준비되어 있고, 전기차 라인업은 이제 아이엑스 모델이 있고 아이 파이브 그리고 아이엑스 투 모델이 있고요. SUV 차량은 xm 차량, x7 차량 있고 x6, x5 하이브리드, x3 모델까지 지금 오늘 준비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케이터링 서비스 어떤 거 있는지 전시장 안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오면 여기가 저희 시승행사 장소입니다. 또 시승행사 오시면 초청한 고객님들은 여기 이 층으로 올라와서 안내 데스크에서 선택하신 차량 입력하고 시승 잠깐 준비하면서 테이블에서 케이터링 서비스나 여러가지 사이드 프로그램 운영하면 되는데, 드실 수 있는 커피 저희가 마련해뒀고, 요거는 선물 드리는 기프트 중 하나인데 요즘 핫한 거라고 해서 재고가 빨리 소진돼갖고 초청드린 고객님 기준으로 한정 수량만 준비를 했습니다. 사이드 프로그램 중 하나가 손끝으로 함께 완성하는 작은 정원, 그래서 테라리움 만들기. 박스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다른 사이드 프로그램은 액막이 명태 만들기. 완성품을 보시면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귀엽죠? 애기들이 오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W 로고라든지 액 막는 중 다양한 액세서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시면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저희가 현장 이벤트가 따로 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당일에 계약하시고 만약에 한 달 이내 출고까지 하게 되면은 이런 기내용 이십 인치 캐리어, 위로 열리는 캐리어라고 하고 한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은 저희가 이제 꼭 뭐 출고하신 고객님 아니더라도 상담하시고 계약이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은 오셔서 계약하시면은 이런 상품도 많이 받아갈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이따가 고객님 오면은 상담해드리고 시승도 같이 하면서 또 한번 다시 카메라 켜볼게요. 어, 지금 고객님이 오신 것 같아서 제가 잠깐 맞이하러 비가 와서 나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오셨습니까?
만에 뵙네요.
아이고, 오랜만이다.
아,
아이, 비가 와요. 시승행사인데.
오늘 뭐 사람 많이 오셨어요? 비 오는데?
많이 와요.
어.
저희는 무조건 풀방이에요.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아주 귀한 행사입니다. 아, <laughs> 여기서 돌려 돌려 돌림판 이거 한번 싹 돌려줄게요. 일 등! 어?
오, 대박이네.
일 등 어떻게 대박. 이거 제가 가져다 드릴게요. 잠시만요. 대박 사건. 아, 여기 있는 거야? 비싼 거, 비싼 거. 아니, 근데 어떻게, 어떻게 일 등을 뽑으셨어요? 대박. 이쪽에서 저희가 오늘 시승할 차량을 입력할 텐데 저는 요거 탈 거예요. 좀 작은 차 좋아하시잖아요. 네, 여기다가 입력 한 번만 해주실게요.
네, 성함 어떻게 되실까요?
평택전시장 누르면은 요거 하고 이쪽에 핸드폰으로 큐알코드도 한번 해주실게요. 채널 추가해 주시면 이렇게 하면 됐습니다. 저희 시승 동의서 이쪽, 이쪽에서 하면 돼요. 어, 감사합니다. 네. 이게 얼려먹는 디저트 같은 거예요. 이게 엄청 핫한 거래요. 그래서 그냥 한정 수량으로 초청하신 분들만 드리는 거라 배고프시면 지금 드셔도 되고 아니면 얼려있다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랑 시승 동의서 먼저 작성하고 성함이랑 연락처 그거 하나씩 남겨서 체크해 주시면 돼요. 시승을 먼저 갔다 와갖고 저희 여기 사이드 쇼룸 있어요. 명포 만들기 그거 한번 가시죠. 바로 가시죠. 이게 또 기가 막힌 차입니다. 옛날에 이상무에 타보셨다 그러지 않았어요? 네, 여기 계세요. 제가 차를 끌고 올게요.
같이 가요?
아니 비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갖고. 시동 걸어주시면 됩니다. 가는 길에는 얘도 어쨌든 고성능 차량이니까 처음에는 그냥 일반 모드로 가고 돌아오는 길에 스포츠 모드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이게 한번 올려놓으면 오토인가요?
아, 맞아요. 역시 잘하시네요.
무섭네요.
아, 사고 나면 인수하시면 됩니다.
와!
기존 차량 판매하시고 사고 나면 인수하시면 됩니다.
<laughs> 살벌한데요.
<laughs>
정말 참 지금이 노멀이에요?
아니, 노멀이에요. 완전 그냥 컴포트 모드. 어때요? 거기는 많이 바빠요?
그렇죠.
벌써요? 진짜 기가 막히네. 너무 바로 나가고 차 가볍잖아요.
무서운데 이렇게 고출력 후륜차는 운전해본 적이 없고.
<laughs> 괜찮습니다. 어쨌든 잘 잡아주니까 이 정도 비피는 충분하죠. 그래서 가는 길에는 출력 좀 적응해보시다가 돌아오는 길에 살짝살짝만 재미 맛보면 아마 오늘 바로 계약하실 거예요. <laughs> 이 평택 시승 코스가 잘 돼 있어요.
어, 고속화도로 위주로 돼 있나 봐요, 코스가.
그래서 네, 고속화도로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실제 서스펜션 느낌이나 하체 느낌 느끼기 원하시는 분들이 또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코스도 또 따로 있어요.
어, 밟아보고.
뻥뻥 뚫려 있죠. 밟아보시죠.
와! <laughs> 잘 나간다. 아, 이거 누르면 바로 수동 돼요, 자동으로?
아, 네. 한 번 더, 한 번 더. 기가 막혀. 이 소리가 이 남자의 그 심장을 울리는 그 소리. 오!
와. 이야, 예.
이야, 이야, 기가 막히죠?
야.
근데 심지어 노멀 모드.
와, 스포츠 모드는 무서워서 못 밟겠는데.
그쵸? 네.
와, 예술이네.
예술이에요. 이게 비엠더블유입니다. 이거 타다가 제 차 타면은 차 타기 싫어져요.
네. 차 타면 더 타기 싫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밟고는 싶은데 무서워서 못 밟겠어요, 사실.
아, 이게 도로가 오늘 비만 안 왔으면은 좀 더 제대로 할 수 있었는데.
네. 제가 이렇게 고출력 차를 안 몰아봐서 <laughs> 무서웠을 것 같은데, 확실히 고출력이 고성능 모델이라 그런지 속도가 높아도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
네. 그쵸?
네.
이게 그래서 BMW 장점 중에 하나가 고속 안정성이잖아요.
네. 네.
일반 주행도 그렇고.
네.
근데 왜 좀 잘못 알고 계신 게 BMW 구매하시기 전에는 막 쏘는 차도 많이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양아치다 막 이런 얘기 사실 많이 하는데 반대예요. 이게 직접 오너가 되고 타보면은 쏘고 다닌 게 아니라 나도 내가 이 속도인지 몰라요. 그만큼 안정감 있는 거예요. 타보면 진짜 알아요. 한번 구매하신 분들은 다른 브랜드로 잘 안 넘어가요. 로열티가 굉장히 큰데 그게 오늘 하는 이런 행사라든지 아니면 그냥 일상에서 내가 차를 주행하면서 계속 만족감이 느껴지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 플러스 서비스 센터 잘 돼 있고 그 삼박자가 다 어우러지니까 이게 비엠더블유라는 브랜드에 대한 애정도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실제 저도 그렇고 제가 어쨌든 저도 오너 입장이니까 갈 때 스포츠 모드로 한번 바꿔드릴게요.
네.
핸들이 벌써 묵직해질 거예요.
와. 와, 근데 핸들 무게감이 다르네요.
그쵸 그쵸.
와, 너무 무섭다, 이거.
야,
사람들이 BMW 미션 칭찬한 이유가 있군요. 아 이거 근데 세게 안 밟고 그냥 알피엠 높게 다녀도 재밌겠는데요, 이 차?
네. 오!
와,
예. 기가 막히죠?
무서운데 재밌네요.
아, 재밌어요.
쫀쫀한 느낌이 뭔지 단번에 이해가 되네요.
그쵸?
살살 몰 때는 또 부드럽고.
어, 맞아요. 그 BMW 이제 고성능차나 이런 거 장점. 잘 비켜줘요.
아, 비싸서.
네. 네. 아, 이 차 탈 때마다 너무 재밌어요, 진짜. 진짜 타고 싶어요. 비 오니까 이렇게 하고 차는 제가 주차하고 일 층에서 잠깐 차량 보고 계시면은 제가 주차하고 안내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액막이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악기를 쫓아라. 요거, 요것도 하셨어요?
이거 만들면 들고 가기 애매해서.
아, 그냥 이것만 챙기신 거죠? 아, 알겠습니다. 커피 한잔 하시죠.
아니 난 흔들림이 없어서 좋아. 영중 안전운전 해야지. 아, 하나씩 여기서 하나.
아, 여기서 하나 고르시고 여기서 하나 고르시고.
아. 근데 이 돌을 좀 부실 수 없나?
이게 무슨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이게 보시면은 식물을 키우는 거예요.
아, 이것도 선물. 이거 타월.
이게 조여지고 앞으로 하면 이게 더 늘어나. 그러니까
어, 우와, 어, 의자가 길어지는 것 같아.
그래, 이거 완전 리클라이너야. 어, 진짜 리클라이너 같아.
네. 아, 지금 오전에 한 세네 팀 정도 상담 안내해드렸는데 어, 다 행사 너무 만족하고 가셨습니다. 선물도 많이 드리고, 저희 그 아까 룰렛 했던 거 중에는 일 등이 다 하나였는데 마지막 저희 일 등 상품을 제 고객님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아, 기분이 많이 좋습니다. 아, 한두 팀 정도 더 상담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리하고 음, 하고 여기 돌림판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직접 돌려보시겠어요? 저희 상품 드리는 거예요. 어, 일 등? 아, 오 등? 오 등이 오히려 좋아요. 여기 저희 상품이 이렇게 있거든요. 오 등이 맥세이프인데 두 가지 색깔 있거든요. 다행입니다.
오, 저 이거.
어떤 걸 드려요? 요거 색깔로? 요걸로 한번 드릴게요. 하고 이 층으로 올라가시죠.
하시면
네.
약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거는 엄청 유명한 초콜릿이래요. 이거 내용은 다른 건 없고 혹시라도 사고 나면은 차량 인수하시면 됩니다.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시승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기프트 챙겨드리고 그렇게 진행해드릴게요. 얘가 이번에 디자인 완전 바뀐 차예요.
어, 엄청
엄청 조용하죠. 기가 막힌 차량입니다. 시트 포지션하고 사이드 미러, 미러 맞추신 다음에 천천히 출발해 주시면 됩니다. 계속 평택에 계시려고요?
아니, 안산.
아, 아, 나 밖에서 데이트한 지가 언제였더라. 아, 저희는 집에 개 두 마리 키우거든요. 같이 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가 나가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평일에는 어차피 일할 때에서 둘 다 나가 있고 주말에도 따로 데이트하려고 하면 괜히 미안하고 해갖고.
안 하시면 돼요?
어떤 거요? 개 키우지 말걸?
네, 아니요.
아, 근데 또 다행인 게 둘 다 워낙 집돌이 집순이라 집에 있는 걸 또 좋아해요. 일 차선으로 쭉 가주시면 됩니다. 네.
얘가 공기 정화 식물이에요. 만지면 이런 느낌?
그냥 방에 방에다가 그냥
얼른 배고프니까 가서 식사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요것도 저희가 드리는 선물인데 요거는 타월이에요. 네, 이게 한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은 비싼 거예요. 요것도 잘 쓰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승행사 만족하십니까?
대만족.
<laughs> 오늘은 마지막 상담 고객님까지 상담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선물 많이 받아가지고 좋아해 주신 모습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또 유튜브로 연락 주시면은 시승 행사도 있을 때마다 안내를 드리고 차량 관련 문의는 언제든지 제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